구조를 보려면 여러분들은 이걸 봤어야 돼요. 지금 이게 명령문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동사 원형이라고 해요. 원형 부정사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이런 걸 이제 명령문이라고 그래요. 명령문의 기본은 뭘로 시작한다?
주어가
원형으로 시작한다. 여기다 뭐만 붙여주면 부정명령문이니? 뭐만 붙여주면 don't만 붙여주면 부정명령문인 거야. 하지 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맞지? Don't be quiet. Be quiet. 조용히 해. 그랬는데 don't be 조용히 하지 마. 이런 말 쓰나? 아무튼 명령문 나오고 뭐가 나왔냐면 and가 나왔단 말이야. 이 틀 속에서. 이 구문을 모르면 너희들이 매끄럽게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진 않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건 명령문은 해라체예요. 뭐뭐 해라, 해라체야, 해라체. 뭐뭐 해라 이러면 돼. 공부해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렇게 와. 공부해라 그러면 됐니? 연결되지? 공부해라 그러면 뭘 공부하라는 얘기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전문가.
네.
전문. 꾸며준다. Life. Life가 아니라 life의 복수예요. 복수형이에요, 이거는. Lives가 아니에요. 살다 동사가 아니에요. 왜? the가 붙어 있잖아요. 이게 붙어 있으면 이건 명사인 거야. 그래서 이거의 복수다. 그래서 아, 훌륭한 위대한 사람들의 여러 가지 삶들을 한번 공부해봐. 이런 얘기예요. 공부해봐. 그리고 나머지 수식어야. 위대한 사람들인데 얘 꾸며주는 거야. 어떤 위대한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해왔던 사람들이야. 봐, make an impact 하면 영향을 미치다는 뜻입니다. 뭐에 영향을 미치냐면 세상에 영향을 미쳤던 사람들이야. 미쳐온 사람들이야. 다시 한번. 미쳐온 영향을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온, 지금도 미치고 있는 현재 완료잖아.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아니야. 과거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이르는 시제가 현재 완료. 복합 시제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런 위대한 사람들의 삶을 연구해봐. 이런 얘기야. 연구해라. 그러면 you will find. 넌 알게 될 거야. 알게 될 거야. 뭘 알게 될 거야? 너는 알게 될 거야. 뭘 알게 돼? 오, 이거 봐. 이거 나왔어. 그죠? 그쵸? 와, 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니? 얘 뭐니? 얘. 얘 뭐니? 대시.
that이요.
뭐니?
That절.
That절. 오케이. That절이 뭐 관계대명사 that절도 있고 동격의 that절도 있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도 있고 주어로 쓰인, 목적어로 쓰인, 보어로 쓰인 that절 더럽게 많은데 그 중에서 뭐예요? 콕콕 집어서 얘기해봐. 어?
목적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 오, 잘했어, 잘했어. 자, 봐봐. 이거 봐. 목적어로 썼어. 주어, S 주어, V 동사, O 목적어. 이 목적어. 목적어로 쓰인 걸 우리 무슨 절이라고 하냐면 N절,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럼 that절 전체 해석은 을을이 되겠죠. 을을, 을을, 주어가 동사 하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동사, 주어가 동사, 과거네. 동사 한 것을 이렇게 되는데 목적어가 또 나왔어. 어디서부터? 부정관사 나왔으니까 명사, 명사 올 때까지 쭉 가. 여기까지. 이게 뭐야? 목적어. 목적어. 다시 이건 뭐야? 꾸며주고 있네. 이렇게 돼요. 그죠?
네.
맞죠? 꾸며주고 있잖아. 꾸며주고 있잖아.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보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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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비하다, 허비하다, waste, 허비하다. 얘는 시간을 보내다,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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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다, 보내다. 목적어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네.
돈을 쓰다 이렇게 되고요. 시간을 보내다 이런 뜻도 돼요. 그죠? 휴가를 보내다 할 때는 시간이 나오잖아요. 쓰다, 돈을 쓰다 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거의 대부분이 뭐 얘도 똑같아요. 시간이나 아니면 돈 같은 게 나올 수 있어. 근데 되게 뭐야? 허비하다, 낭비하다는 뜻이죠. 그 다음 또 하나. 잃다야. 잃다. 자, 이거 왜 내가 소개했니? 요 3종 세트는 패턴이 똑같다. 어떤 패턴이다? 자, 목적어 플러스 목적어 나와주시고 바로 ing가 나온다. ing. 바로 ing가 나온다. 해석은 어떻게 된다? 목적어를 ing 하는데, 다 해석합니다. 목적어를 ing 하는데 이렇게 적게 돼요. 자, spend는 무슨 뜻이라고요?
미안.
보내다, 쓰다. waste는 뭐라고요? 낭비하다, 허비하다. 됐지? Lose는 뭡니까? 뭐 시간 같은 게 나와서 시간을 잃다 이런 뜻이에요. 시간을 낭비하다, 잃다 이렇게. 됐네. 자, 딱 세팅 되잖아. 이렇게. 세 가지. 알겠어? 요 패턴으로 나온다. 해석되겠죠. 아, 핵심어, 중심어. 보여요? 혹시? 핵심어, 중심어가 보이냐고요? 여기서. 느낌이 와요? 자, 명령문 나오고 and 나왔다. 자, 왜 이런 글을 썼다? 첫 문장에 왜 이런 글을 썼다? 강조하기 위해서 썼다. 강조 의미가 있어. 강조 의미. 명령문은 강조 의미. 명령문 강조 의미. 그렇구나. 공식으로 아까 설명했었구나. 그지?
네.
뭐라고요? 명령문이 나오고 and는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그러면 자, 또 하나. 명령문이 나오는데 뒤에가 or가 나왔어요. 무슨 뜻이죠? 뭐 처음 보는 것처럼 쳐다봐. 뭐야? 그렇지 않으면이지? 그렇지 않으면. 뭐 해도 해도 맨날 새로워. 응? 명령문 and는 그러면, 명령문 or는 그렇지 않으면. 자, 뭐 해라? 응? Study hard. 열공해라. 얘들아, 이거 봐. Study harder, study hard. 열공해라. 그러면 너는 뭐 할 거다? 성공할 거야. You will succeed.
그죠? You will succeed. 성공할 거야. 자, 다시 한번. 너 열공해라. Study hard. 자, 그 다음에 or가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넌 실패할 거야. You will fail. <laughs> You will fail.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해야지. 그지? 열공해라. 뭐 hurry up. 서둘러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뭐 이런 거. 그지? 서둘러라. 그러면 너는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이런 식이죠. 그래서 요 패턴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바로 목적어를 보내는 거예요. 목적어를 소비하고 보내고 쓰다라는 뜻이 나왔단 말이에요. 뭐 하는데? 혼자 생각하는데. 여기 포인트 딱 있는데요. 혼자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어떤 시간이냐면 봐봐. 상당한 이라는 뜻이죠. 상당히 많은 양의 시간이에요. 이렇게 쳐도 상관없네요. 일로. 그렇잖아요. 상당히 많은 양의 시간이에요. Considerable. Considerable의 단어의 뜻. 무슨 뜻?
상당.
상당한. 오케이. 여기 봐, 여기 봐. 자, 동사 consider라는 놈이 있다. consider. 무슨 뜻이죠? 고려하다. 그렇지. 고려하다, 간주하다. 응? 고려하다, 간주하다. 얘가 뭘로 쓰였냐면, 얘들아, 봐봐, 여기 봐. V. 동사로 쓰인 거야. 고려하다, 동사. 얘 형용사형이라는 놈이 있어. 형용사. 몇 개? 두 개. 자, 형용사 두 개. 얘가. 어미 변화에 의해서 형용사가 온다고 내가 얘기한 적이 있었을 거야. 뒤에 어미를 살짝살짝 담궈주면 요 접미사 때문에 형용사. 얘 첫 번째 형용사 considerate 뭘까요? 응? 이건 considerate.
아,
대답 안 하네. 너희들 공부 안 하면 대답 안 하겠구나. 씨. 요것만 대답할 거야. 너희들이 집에 가서 찾아봐. 씨. Considerable 뭐야? 이제 상당한. 찾아봐. Consider. 그걸로 찾으려고 한참 걸릴 텐데.
네, 네, 여기 있어요.
집에 가서 공부해. 씨. Consider. 자, 동사에. 알겠어? <laughs> 자, 상당한 양의 시간을 혼자 시간하는데, 혼자 생각하는데 보냈다 그들은. 와, 괜찮은데요? 그죠? 다시 한번. 막, 가자. 가자, 이제. 직독직해. 마지막 기회야. 너희들. 끊어읽기. 어떻게 한다고요? 연구해라. 위대한 사람들의 삶을. 어떤 사람이 이거 꾸며주는 잖아요. 뭐에 어떤 사람들이야? 영향을 미쳐왔던. 뭐에? 세상 사람들에게. 또는 세상에 영향을 미쳐왔던. 이거 해석 안 해도 되잖아. 아까 했잖아. 그지? 위대한 사람들의 삶을 연구해라. 그러면 너는 will find, 알게 될 거야. 뭘 알게 될 거야? 됐죠? 어디까지 묶어줬어, 여기가? 여기가. 이게 목적어라며. 끝까지 가야 돼. 헐, 여기까지 가. 끝까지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야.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 속에서 이제 여기에 묶인 거야. 사실상 모든 경우에 있어서 이렇게 돼요. 케이스가 경우니까. 사실상 모든 경우에 있어서 뭘 알게 된다는 얘기야. 모든 경우에 있어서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이런 걸 잘 잡아내야 돼, 얘들아. 아, 참.
네.
그들이 위대한 사람들이야. 세상에 영향을 미쳤던 위대한 사람들이 바로 뭘 보냈냐면 상당한 양의 시간을 을 목적어 여기까지 을 혼자 생각하는데 보냈다라는 것을 됐네. 끝. 앞에 이미 알게 될 거야. 발견하게 될 거야. 나왔었잖아. 할 수 있지?
네.
어.